KF-21 전투기의 인도네시아 국기가 사라지자 인니 언론이 한바탕 난리 났습니다. 인니 언론 전원 자카르타에 따르면 KF-21 전투기 개발 계획에 인니 국기가 없어진 것은 사실상 한국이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계약을 철저히 끊어버린 것이나 다름없다며 망연자실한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인니 정부의 영향력을 가진 인니 국영 언론 전원 자카르타가 한국을 상대로 분풀이를 하려는 것인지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성능을 깎아내리는 이상한 보도를 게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장의 분담금 합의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사과하는 행동도 아니고 이번에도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인니의 행동인데요. 무엇보다도 이번 인니 언론의 주체가 인니 정부와 인니 국방부의 후원을 강하게 받고 있기에 사실상 인니 정부의 목소리나 다름없습니다. 해당 보도를 낸 인도네시아 언론 전원 자카르타는 인니 최대의 언론사로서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한국 국방기술품질원 산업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국가별 국방과학 기술 수준 조사서에 영문 요약본을 인용해 한국의 전투기 제조 기술 수준으로는 KF-21의 성능 수준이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보다 매우 뒤떨어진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KF-21 오 호기에 인도네시아 국기가 없어지자마자 벌어진 일로 또 다른 인니 언론들이 합심해서 KF-21 전투기를 깎아내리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항공기술 역량은 세계에서 이십 위 수준이며 이것을 좀 더 상세히 나눌 경우 레이더 기술력은 세계 삼십 위로 전투기 제작 능력은 세계 이십사 위라고 표기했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KF-21을 개발하기 훨씬 이전이며 어디까지나 인도네시아 언론이 주장하고 있는 평균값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는 이 자료를 근거로 KF-21 보라매에 탑재될 에이사 레이더의 성능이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보다 떨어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종합해 보았을 때 이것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언론들을 이용해 분담금 가지고 한국을 어떻게 해보려다 되려 KF-21 전투기 사업에 퇴출당한 자신들의 실책을 감춰보려는 일종의 교란 계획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인니 언론이 이런 보도를 내놓은 것은 이미 정부의 실책으로 국민들이 기대하던 KF-21 보라매 사업에서 인니가 압도적으로 손해 혹은 퇴출될 가능성이 확정됨에 따라 정부가 직접 여론을 움직이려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KF-21 보라매가 더욱 완벽해질수록 오히려 초조해지는 건 인도네시아 측인데요. 인도네시아 퇴출 사건이 일어나자 KF-21의 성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계속 등장하면서 인니 정부와 언론이 직접 KF-21 사업 자체를 교란시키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KF-21의 MAW 논란입니다. 이 때문에 KF-21 해외 수출형 타입에는 핵심 방어 체계가 누락된 전투기라는 다소 충격적인 이야기를 인니 언론이 직접 뿌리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의 핵심에는 해외 수출형 엠에이더블유가 있는데요. 엠에이더블유란 적의 적외선 미사일을 탐지해 이를 조종사에게 경고하는 체계입니다. 현대 스텔스 전투기 간 교전에서 적외선 미사일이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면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는 체계이기도 한데요. 인니 언론들의 주장에 따르면 사실 KF-21 해외 수출형 버전에는 이 엠에이더블유가 없기 때문에 전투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통합 전자전체의 일부인 후방 고대역 안테나가 그나마 엠에이더블유와 유사한 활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나 이 정도로는 인도네시아군에게 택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인니가 주장하는 KF-21 성능 부족 논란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이야기인지 헛웃음이 나올 정도인데요. 우선 인도네시아 언론은 대한민국의 엠에이더블유 레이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전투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을 모두 보시면 간단히 반박이 가능한 이상한 소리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 국방부가 레이더 기술을 낮춰 평가한 것은 어디까지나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 전투기 같은 최상급 성능의 레이더와 비교할 때의 기준이지, 레이더 기술이 전무한 인도네시아가 우리 기술을 낮다고 깎아내릴 수준이 절대 아닙니다. 그 근거도 분명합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엠에이더블유를 개발해 엔더블유알이라는 이름으로 에프에이 오십 파이팅 이글의 시범 탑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즉, 이미 한국은 엠에이더블유 개발을 끝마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즉, 엠에이더블유는 일단 KF-21 보라매가 완성되면 언제든지 넣고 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의지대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탈부착 기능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인니에서 폄하하는 바와 달리 KF-21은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 끝에 만들어진 체계적인 설계가 들어간 대한민국 국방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엠에이더블유는 레이더 등을 사용해 근접한 적의 미사일을 탐지합니다. 그런데 KF-21 보라매에는 인니의 주장대로 이 엠에이더블유가 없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해외 수출형 KF-21은 엠에이더블유 빼고 전부 다 있습니다. KF-21 보라매는 전자광학 장비, 적외선 탐지 장비, 레이더 경보체계인 알더블유알과 통합 전자전체의 이더블유까지 현대전에서 전투기가 겪을 수 있는 모든 위협을 대응할 수 있는 각종 탐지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해외 수출 단가 절감을 위해 엠에이더블유의 탑재를 취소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KF-21 보라매 블록 일은 우리 군의 계획대로라면 어디까지나 KF-21 해외 수출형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설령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해서 중국의 전략 목표를 파괴하거나 에프 삼십오 에이가 수행하는 제공 전투를 보조하는 역할이 KF-21의 주임무입니다. 원래의 임무대로라면 KF-21에 달 이유가 없지만 블록 삼 해외 수출형 스텔스 버전이 개발된다면 이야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별도 장치로 분리되어 있는 콕피트 앞에 튀어나와 있는 아이알에스티를 내장형으로 변경해 KF-21에 완전하게 스텔스를 변경하는 블록 삼 사업을 진행한다면 반드시 국산 엠에이더블유로 탑재될 것입니다. 당연히 KF-21 블록 삼은 에프 삼십오와 같은 스텔스기 간의 교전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블록 삼 이후에는 수리원에 적용됐던 엠더블유알보다 훨씬 우수한 국산 엠에이더블유가 장비될 것이 확실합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지금 탑재된 전자장비의 내장 부품들을 보라매가 도입될 시점인 이천이십육 년 전후의 부품으로 교체하면 단숨에 열 배 이상의 성능 향상이 있을 것이라고 전하는데요. 이에 따라 KF-21의 추적 능력, 전자전 기능, 공개지표적 능력, 광대역 데이터 링크, 레이더 신호 간섭 제거 등 각종 추가 기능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이 정도 수준이라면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버금가는 무장체계를 전투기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 이와 함께 다른 전투기 핵심 체계도 국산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자면 KF-21의 성능이 떨어진다고 인도네시아가 평가할 수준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결국에는 인니 측도 현실을 인정해야 하며 자기들이 먼저 사업에서 탈락할 법한 행동을 해놓고 뒤늦게 한국을 폄하해봤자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똑똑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 제국이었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